최적화된 의자를 이제 앞으로 개발하려고 해서 인터뷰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.
유치원 때부터 게임을 좋아해서
오래 하면은 막 8시간도 하고
12시간 이상 했던 것 같아요.
좀 사무실에 좀 좋은 의자.
이 게이밍 의자보다 확실히 자세 교정도 되는 것 같고
팔걸이 조정이 높낮이만 조절되지 이제 양쪽으로는 안 돼서 그것도 불편했고,
저도 뭐 딱히 크게 불편한 거를 느낀 적은 없어요. 네.
높낮이 조절 되게 폭이 크고 팔걸이 조절도 폭이 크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하나의 장비라고 봐요, 저도. 그 제 몸에 맞는 의자가 게이밍 의자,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아, 저는 좋아해요.